안녕하세요. 네, 김우성 대표원장입니다. 현재까지 인유두종 바이러스를 오랫동안 치료해오고 있는데요. 환자분들께 듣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이 바이러스가 완치가 가능하냐는 겁니다. 우선 완치라는 개념에 대해서 정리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환자분들이 생각하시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완치라는 개념은 바이러스가 모두 소멸이 되고 재발이 될 가능성도 없는 상태라는 뜻인 것 같아요. 자, 이 개념을 완치라고 한다면 가능할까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불가능합니다. 세상 모든 질환은 재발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즉, 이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한번 감염이 되었다가 이제 소멸이 되었다고 해서 재발의 가능성이 없다는 것은 불가능해요. 사실 완치라는 것은 의학적인 개념이 아닌데요. 재발이 안 되는 상태라는 것은 의학적으로는 불가능하죠. 대신에 유사한 의학적 개념으로 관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관해는 현재 증상이나 병의 원인이 보이지 않는 상태가 일정 기간 유지되고 있는 상태를 뜻하는 것으로요. 재발은 가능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암 치료 후에 오 년 이상 그 암이 재발하지 않으면 관해되었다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뭐 암 재발이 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에요. 자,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완치라는 건 불가능하지만 관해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소멸이 됐다가 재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재발의 가능성은 이제 두 가지 상황이 있죠. 첫 번째는 다른 바이러스에 의해서 이제 재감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인데요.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다가 이제 소멸이 됐는데 새로운 이제 성적 파트너를 만나서 관계 후에 다른 번호의 바이러스에 접촉돼서 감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요, 원래 잠복해 있던 바이러스가 다시 활동을 시작하는 가능성인데요. 활동을 멈추고 세포 사이에 숨어있던 바이러스가 면역력이 약해진 틈을 타서 다시 활동하기 시작하게 되면서 또다시 감염세포를 만들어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면역력이 좋아져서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활동이 멈추게 되면 검사에서는 정상인 음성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음성으로 나왔다고 해서 이 인유두종 바이러스 완치 상태인가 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검사에서 나오지 않지만 어, 잠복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자, 현재까지의 기술로 인유두종 바이러스를 검출을 하려면 바이러스가 자가복제 활동, 즉 어, 새끼를 치는 행위를 하고 있어야 돼요. 검사 방식 자체가 바이러스의 자가복제 활동 중에 이 방출이 되는 그 디엔에이 조각을 감지를 해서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활동 중이라는 양성 판정을 내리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만일 자가복제 활동을 하지 않으면서 세포 사이에 조용히 숨어 있으면 이걸 발견할 방법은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숨어서 잠복하다가 질염이나 질건조증이 심해지면서 면역력이 약해지면요, 그때부터 다시 활동을 해서 자궁경부의 세포를 감염시키면서 자가복제 활동을 시작할 수 있고요. 이때 검사를 하면 다시 양성으로 나오는 거죠. 만일 검사상 음성으로 나왔다가 다시 양성으로 나오면 너무 속상하겠죠. 그래서 이때 관리를 해서 재발을 최대한 예방해야 합니다. 자, 그러려면 자궁경부에서 면역세포가 계속 잘 활동할 수 있도록 좋은 환경을 유지해야겠죠. 자궁경부의 면역력은 자궁경부의 점막 상태에 달려 있어요. 자, 만성질염은 자궁경부 점막세포에 미세한 상처를 유발해서 바이러스가 활동하기 유리하도록 만들어주는데요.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이런 상황이 좋아지지 않으면 항바이러스 한약재로 처방이 되는 맞춤형 한약 및 한방질정으로 치료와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